I like it. 안녕하세요. 여기 여기 생방. 이거 도타투 방송인데요.
现在的话，现在其实就是对 盾，D C 对准一个肉山盾，然后考虑现在我们可以看一下现在小地图，也会发现好像 W G 出不了门了，他们的活动范围非常 的小，呃，只有听克这一点可以比较肆无忌惮的去带那些，而 D C 这边小地图上可以看到他们发展的区域是比较的多，他们现在也在做肉山的视野，围绕肉山在打，等一个肉山盾，有一点。
상금이 십만 달러래요. 일억. 일억짜리 일억짜리 게임. 여기 대만입니다. 컴퓨텍스. 상금이 일억이래요. 십만 달러래요. 갤럭시 갑니다. 갤럭시. 셀카봉을 안 가지고 와서 손에 들고 있어요. 아, 팔 아파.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. 여기 갤럭시 부스인데요. 오버클럭. 이 어제 보셔, 보여드렸던 에카질스 오버클럭.
오빠 가로로 보여줘.
우...
가로로 보여줘. 가로. 안 돼?
잠깐만, 방향 고정됐대. 어, 이거 방향 고정됐지 왜?
다시 켜. 다시 켤게.
여러분 잠깐만요. 다시 킬게요, 방송.